자, 마지막 이슈로 저희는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 보시면서요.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 저는 이 경향시, 이게 처음에 김어준 뉴스가 막 굉장히 뜨길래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알고 봤더니 이게 경향신문에서 어, 한 주간경향의 특집으로 아주 이 김어준을 했습니다.
예. 기획기사예요? 음.
제목만 해도 그렇습니다. 내일 김어준은 무슨 말을 할까? 미디어 권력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어, 이 제목이 또 하나가 기사가 있고요. 또, 또 다른 기사를 보면 음, 이런 게 있습니다. 감독님, 또 다른 기사 있죠. 네, 음모론에 열광하는 지지층, 김어준 흉내내는 언론, 뉴스공장은 어떻게 여론을 만드나, 뭐 이런 거였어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김어준의 어떤 파워가 너무 세졌다, 예, 라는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너무 세졌죠. 그러니까 저거를 이제 경향신문 음, 자매지인 주간 경향에서 저렇게 이제 심층 기획기사로 다루고 있는 거. 그러니까 저기도 보면요. 사실은 한겨레 경향 이런 좌파 미디어가 차지해야 될 자리를 예, 김어준이 그걸 차지하고 있다.
음,
그러니까 지금 좌파 언론의 예, 이 컨트롤 타워는 예, 이게 한겨레 경향 뭐 이런 게 아니고 김어준 방송이다. 김어준 유튜버다. 뭐 그런 얘기고. 근데 김어준이 어떻게 해서 성공하게 됐는가? 아, 이 편파성을 무기 삼아 갖고 묘하게 대중적 호기심 이런 것들을 잘 자극해 가지고 아, 여기까지 왔는데 김어준이 딴지일보를 천구백구십칠 년인가 언제 만들었다는 거죠.
네네.
그러니까 이십 년에 걸친 나름의 노력의, 에, 노력인데 여기까지 왔고, 근데 그 경향, 주간경향 기사를 보면 근데 김어준 저 미디어 권력의 그 이, 이중성, 양면성, 이런 위험, 위험한 측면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예, 좌파 미디어인 그 주간 경향조차도 예, 김어준 저 미디어 권력에 대해서 상당히 좀 그 우려 섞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보니까요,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, 이게 아침에 일곱 시 오 분에 방송을 시작하는데 어, 동시 시청자가 제가 알기로 아마 이십에서 한 사십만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 한 편의 누적 조회수가 평균 한 이백만 회 정도 돼요. 뭐 종합일간지보다 훨씬 더 강한 것이고요. 여기에 주로 뭐 정부 총리를 비롯해서 뭐, 어, 다 나옵니다. 정부 부처 관계자들이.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번에 외교부 장관을 나오라고 그랬던 모양이에요.
네.
<clears throat> 조현 외교부 장관을. 왜냐하면 야, 총리도 나오고 지금 다 나오는데 너 이번에 미국 가서 뭐해서 나와 그랬대요.
음.
근데 조현 외교부 장관이 거절을 했대요.
예.
그래도 나는 나갈 수 없다.
음.
아, 거절을 했다는데 아마 지켰을 것 같아요.
네.
제가 볼 때는 아마 굉장히 공격할 텐데. 그리고 지금 여당 의원들 중에서 음, 여기에 지금 출연한 의원들이 한 백 명이 조금 넘는다 그럽니다.
음.
백 명이 조금 넘고 육십여 명은 아직도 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김, 어, 정청래가 지난 일 년 동안 스물다섯 번으로 가장 많이 나갔답니다.
네.
정청래가 가장 많이 나갔고, 그리고 보통 여기 한번 나가면 바로 후원금이 다 찬다.
음.
그러니까 이제 의원이들은 서로 불러주기만을 바라고 뭐 이러면서 자기의 어떤 권력을 나오는데, 특히 이제 이 김어준이 딴지일보 나가기 전에 원래 홍, 홍대를 나왔습니다.
네.
홍대를 졸업해서 나가기 전에 옛날에 뭘 했냐면 그 주로 성기구 판매하는 것도 했어요.
예.
예, 그걸 하다가 이제 딴지일보 만들어서 그때부터 조선일보 폐간운동 하면서 유명해졌고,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본인이 뭐 그 이명박 대통령을 좀 주저앉혔지 않습니까?
네. 그래서 나꼼수 팟캐스트를 했죠.
다스, 다스 나꼼수 하면서, 예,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유명세를 탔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뉴스공장을 티비에스에서 진행을 하다가 결국 이제 유명이 됐는데, 결국은 이 김어준을 키운 거는 바로 음모론입니다.
그 사인방. 네. 네. 음모론.
음, 음모론은 열 개 중에 한 개만 맞아도 야, 다 맞았어 라는 어떤 이 효과를 가지거든요.
음. 그렇죠.
막 열 가지 이야기하는데 결국 딱 한 개만 맞았어도 와, 저거 신빙성 있네. 그 대표적인 게 바로 부정선거 문제였어요.
부정선거죠. 그때 부정선거가 이제 이천십이 년 박근혜 대 문재인. 아, 근데 박근혜 대통령 그 후보가 오십일 점 오 퍼센트인가 그래서 뭐 삼 점 몇 퍼센트 이겼어요.
네.
근데 이제 김어준이 그걸 가지고 뭐 다큐멘터리도 만들고 그랬는데 이렇게 그 이 기계로 식별이 안 되는 것들 있잖아요.
네네.
기계로 식별이 안 되는 것들만 에, 하고, 에, 그다음에 기계로 식별된 것들, 에, 그러니까 기계로 식별된 것과 식별되지 않은 것들, 그 각각 박, 박근혜와 문재인의 이걸 봤더니 비슷해야 되는데, 그죠?
네.
문재인 표와 박근혜 표가 비슷해야 되는데 기계로 식별되지 않은 여기서는 예, 저 박근혜 표가 기계로 식별된 거에 비해서 뭐 일 점 오 배가 더 나오더라.
네, 일 점 오 배 나왔네요.
뭐 그래요. K값, K값 그랬어요.
음.
K값. 근데 이게요, 김어준의 그 K값, 그 다큐멘터리까지 만들고 이게 누구에 의해서 또 무너졌는가?
음.
뉴스타파에서 이것도 집중해 보니까 그 K값은 통계학적, 과학적 근거가 없다.
더군다나 문재인 선거 때는 일 점 육이었대요.
예. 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일 점 육이었다니까.
그 K값이 오히려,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기계로 식별을 잘 안 되는 게 약간 고령층이 이게 뭐 이게 누르다가 이게 누르는 게 조금 힘이 약해서 또 정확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게 기계로 식별되지 않은 쪽으로 다 분류가 되니까 거기는 보수당 후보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.
맞아요. 도장 찍는 거. 네, 맞아요.
박근혜 될 때는 일 점 오 배였는데 오히려 문재인 당선될 때 일 점 육 배가 되니까 완전히 저건 이제 터무니없는 그런 게 됐는데 참 안타까운 게 저걸 지금 보수 우파 일각에서 받들어가지고 참 저러고 있어요. 김어준이 실패한 거를.
김어준이 잘 이용해 먹다 버린 거를 보수가 또 받아갖고 지금
예. 그러니까 단물 다 빠져갖고 퇴 뱉은 거를 지금 저 극우 쪽에서 받아갖고 또 장사하려고 그러잖아요.
김어준이 보면 얼마나 웃기겠습니까? 야, 그거 나 이미 다 써먹었어.
네.
이미 다 써먹은 건데 그걸 또 너네들이 받아먹냐? 이런 주장할 거 아니에요.
네.
천안함 또 이 충돌설이라든지 그동안 김어준이 해왔던 거 뭐 영화 만들고 펀딩해갖고 영화 한 이십억 펀딩해서 영화 만들고 그랬잖아요. 더 플랜이라는 영화도 만들고 다 이제 거짓말로 드러난 겁니다.
네.
그러니까 하나도 김어준이 제시했던 음모론 중에서 맞은 게 없어요. 근데 이제 나중에 그 다스 문제, 이명박 대통령 그거에서 이제 한 건 해놓으니까 어, 다 맞네.
네.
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.
음.
근데 이제 문제가 사실은 이게 기성 언론들이 어, 정파성이 이제 그렇게 좀 약하다 보니까 어, 사실 이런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계속 해주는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홀릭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사공오공들이 사실은 김어준의 거의 제가 볼 때는 노예로 사실 장악돼 있습니다. 매일 출근할 때 이걸 들어요. 김어준의 이 어, 뉴스공장 이야기를.
음.
그러니까 특히 사공오공들이 여기에 굉장히 포획된 게 있습니다. 그 원인 중에 하나는 사실 노무현 대통령 죽음이 있어요.
음.
노무현 대통령 죽음에 대해서 그때 김어준이 굉장히 아마 이걸 세게 그걸 했었거든요. 그 어떤 이 여파로 인해서 지금 사공오공이 김어준한테 굉장히 포획돼 있고 지금 국회 이것도 굉장히 뭐 좌지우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. 근데 사공오공이 지금 많이 듣는 건 맞아요. 맞는데, 자, 그러면 이런 김어준이 만든 이 미디어 권력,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뭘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될 것인가.
네.
근데 지금 전한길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우파의 김어준이 되고 싶다는 거 아니에요.
<laughs> 그렇죠. 네.
제가 봐서는 뭐 한 이십 년을 어, 개고생할 생각하고 한번 좀 열심히 해봐, 해보라고 하는 건데, 근데 우리는 이렇게 가야 됩니다.
네. 음.
그리고 또 김어준처럼 그렇게 뭐 택도 없는 뭐 K값 뭐 음모론 뭐 천안함 뭐 에, 폭침 저 저 저 좌초설 뭐 이런 거 할 수는 없잖아요.
네. 맞아요.
예? 예, 우리 보수가 진짜 보수가 그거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극성, 휘발성 이건 떨어지더라도요. 은근과 끈기, 그다음에 그거 말고 다시 이렇게 사람들을 흡인해낼 수 있는 뭔가의 그 매력을 발산시켜 갖고 해낼 수밖에 없죠.
네. 맞습니다. 어, 어쨌건 저희들은 음모론을 가지고 장사하지 않겠습니다. 저희들은 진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것이 한편으로는 막 팬덤이 많거나 돈을 많이 벌지는 못합니다. 그렇지만 늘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저는 진실만을 알려드리도록 최소한의 노력들을 할 겁니다. 이렇게 음모론으로 장사해서 배불리지는 않겠습니다.
잠깐은 흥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나라를 망치고 진영을 망치고 여러분들을 망치는 그런 일이 될 것 같으니 때문에 저희 어벤져스 전략회의는 초점을, 아, 초심을 항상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요, 어제 시작했던 이 회원 가입, 어제가 한 이백 분 정도, 어, 가입을 하셨고요. 지금 이 시간 현재, 어, 칠십이 분께서 저희도 가입을 해 주셨습니다.